오늘 새벽에 우리가 대하는 본문의 말씀은 주의 종의 본분이 무엇인가 하는 주제로 말씀을 기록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개인적으로 저의 본이 됩니다. 감히 따라갈 수 없지요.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입니다. 예수님을 롤모델로 삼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사람이 가질 수 없는 이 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성, 신성, 이 신성은 우리 인간에게 부여하시지 아니하셨죠. 파도를 잠잠케 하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그런가 하면은 가다가 기진하여 죽을까 하노라 하여 배고픈 자를 5,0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 이와 같은 능력, 그렇죠? 긍휼히 여기시는 그 마음으로 말미암아 신적인 권능으로 이 세상에 역사하신 그 예수님의 권능이 저에게는 있을 수가 없지요. 그러므로 온전히 인간의 성정으로만, 그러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놀라운 역사를 행한 이 선교사 바울, 목회자 바울, 신학자 바울, 그런가 하면 순교자 바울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저의 표상이요 표본입니다. 이 새벽에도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큰 도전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모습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한 그 뜨거운 사랑의 모습이요 또한 애정의 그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오늘날 이 한국 교회에 남아있다면 오늘날 이 한국 교회가 이렇게 침체되지는 아니할 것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이 한국 교회 안에는 존경받아야 하고, 거기까지는 좋지요. 존경받아야 하고, 그러나 그 모습으로 인하여 대접받으려고 하는 성경에 없는 이 목회자의 표상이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2장만 보더라도 이 사도 바울의 이 교우 사랑에 우리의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그 주님을 닮은 사랑 앞에 바울을 끌어안고 울고 그의 떠나는 길은 눈물 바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의 사역 여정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제가 필리핀 사역 감당하고 떠날 때 경험했었는데요. 저와 아내가 필리핀에서 7년 사역을 마치고 떠나게 될 때에 송별식을 예배 후에 하기로 해서 여러 교회들 설립이 되었습니다마는 장자교회라고 일컫는 까와 교회에서 이제 그와 같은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데 이 성도님들이 도대체 말씀을 듣지는 않고 전부 눈물을 그렁그렁, 그런가 하면 손수건을 꺼내서 참 눈물을 닦고, 그래서 제가 말씀을 이어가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나서 저와 아내와 또 해나와 왕규가 앞에 이렇게 서 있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나와서 이제 이렇게 인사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사말을 하려고 하는데 목이 메이니까 말은 하지 못하고 그저 제 손을 잡고 또는 저희를 끌어안고 그냥 엉엉 우는, 그야말로 눈물바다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러는 중에 예배당의 옆쪽에 문이 바깥쪽으로 연결이 된, 갑자기 문이 열리고 한 형제가 뛰어들어오는데, 이 형제는 나반이라고 하는 호수 건너편 마을에 세워지게 된 교회, 그리고 그 마을의 촌장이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거기까지 가지 아니하고 이 장자교회에서 송별식을 한다고 그러니까 아쉬워서 오게 된 것인데 그 거리가 40km가 넘어요. 40km가 넘는데 호수를 건너고 그 비포장도로 산길을 그냥 뛰어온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온몸이 완전히 그냥 땀으로 다 젖었지요. 저를 보더니 붙잡고 막 또 엉엉 우는 거예요. 저는 그 아이타 산지부족이 그렇게 눈물이 많은 줄을 그때 처음 알았다니까요. 뭐 눈물을 흘릴 일도 별로 없었지. 우는 거예요. 그럴 만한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는가 하면, 그 마을에 처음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되니 여러 가지 많은 참 기적 같은 일이 나타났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그의 딸이, 촌장의 딸이 있는데 이 허벅지로부터 정강이까지 고름이 이 피부병으로 인해서 냄새가 그 진동을 하고 치마를 참 들을 수가 없는 그와 같은 참 어려운 상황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촌장이 제가 복음을 전하니 자기 딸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당신이 믿는 신을 통해서 좀 낫게 해보라고 저한테 그렇게 요청을 했어요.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를 하고, 그리고 제가 항상 이렇게 그 의료 가방을 들고 다녔는데 거기서 보니까 연고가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피부병 연고 같았어요. 그래서 주었지요. 그래서 바르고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고쳐줄 거라고 그랬는데, 그 다음 주에 제가 호수를 건너 들어가게 되는데 이 촌장이랑 그 마을 사람들이 다 나와 있었어요. 거기. 그 왜 저렇게들 다 나와 있나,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이렇게 내리고 보니까 자기 그 딸이 거기를 보여주면서 창피하게 벌써 나이가 한 12살 된 치마를 이렇게 걷어 보이면서 보니까 딱지가 붙었어요. 말라가지고. 그 사이에. 그러니 너무나 좋아가지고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자랑을 하고, 그러면서 그 후에 올라가게 되는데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본인이 나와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우리가 섬기는 아뽀 마말야리보다 이 파스터 킴이 섬기는 하나님이 훨씬 더 능력이 많으시다고. 이렇게 해서 제가 그날 설교 안 했어요. 네가 해라 그랬어요. <laughs> 네가 해라. 계속해서 하라 그렇게 해서. 그래서 간증을 하게 하고 참, 참 너무나 감사한 시간을 가진. 하여튼 여러 가지 많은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니 떠나는 그 모습이 아쉬워서 그렇게 40km가 넘는 길을 달려온 것이죠. 그리고 그 사건 이후에 그 마을에 저의 요청대로 산에 올라가서 대나무를 자르고 나무를 자르고 또 지붕에는 꾸군이라고 하는 그 산 억새풀 같은 거 있어요. 그거로다가 지붕을 만들어 가지고 예배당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으니 집단 개종이라고 하는 놀라운 역사가 전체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 역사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 이후로 제가 이제 필리핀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이 네팔에 와서는 제가 떠날 때 일부러 일부러 송별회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와 같은 시간을 갖게 되면은 저나 제 아내나 가족이 더 많이 부각이 되고 그런 모습이 그렇게 제 마음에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그때도 가졌었거든요. 그런 생각을 해서 갖지는 아니했습니다만은 한편 또 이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10년 뒤에 그렇잖아요. 담임 목사의 자리를 내려놓고 어디론가 떠나지 않겠습니까? 떠나게 될 때 그와 같은 감동과 감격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은 좀 해보았습니다.
제가 그 떠날 때에 그 형제에게 하나님이 다 하신 것이고 제가 떠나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니까 조금 더 염려하지 말아라. 기쁘고 좋은 소식만 오고 가면 좋겠다. 그렇게 이별 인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속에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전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 은혜의 자리에 들어온 자들을 사랑하였는지. 여러분, 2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뭐라고 그랬어요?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어떤 능욕이었어요? 여러분, 빌립보에서의 이 전도 상황 사도행전에 나오지요. 거기에 들어가니 유럽 땅인데 마게도냐 땅이기도 하지만 소녀가 귀신 들려서 전보는 그 일로 인하여 착취당하고 갈취당하고 억압당하고 못된 주인들에게 말해요. 그때에 사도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고 이 소녀를 고치잖아요. 그런데 그 일로 인하여 고발을 당하고 바울과 실라가 어떤 모습이 돼요? 옷 벗김을 당하고 수없이 매를 맞고 그리고 발에는 착고에 채워져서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요. 햇볕도 들어갈 수 없는 그 깊은 감옥에서 찬송을 부를 때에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열리고, 여러분 그 성경 이야기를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간수가 두렵고 떨며 자결하라 할 때에 그러지 말라고 사도 바울이 막고 복음으로 증거하니, 여러분 그가 세례를 받고 온 집안이, 그래서 그 집안 전체가 구원을 받고 세례를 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던 그곳인데, 그곳에서 고난을 당하고 떠나서 그 다음으로 복음을 전한 곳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지방이에요. 이 데살로니가 지방에 와서 그가 여전히 몸도 불편하고 힘들 텐데 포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는 내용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할 때 이 사도 바울은 언제나 당당했습니다. 아쉬울 것도 없었어요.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가 십자가에서 이루신 이 구원의 역사를 전하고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오늘날 복음 전하는 현장에서 이 사람에 연연하여 좀 더 가진 자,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을 가진 자에게 연연하여 성도를 대하는 모습들이 왜 없어요? 많이 있어요. 그 모습하고는 너무나 거리가 먼 그와 같은 모습인데요. 이 모습이 주의 종의 자세겠지요. 거기는 이유가 있으니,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선적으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일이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것이 마음에 짐이 되고 그것이 빚이 돼요. 어찌하면 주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하는 가운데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름을 받게 되었으니, 복음 전하는 일의 우선적인 목적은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사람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구원하면 주님이 기쁘시겠지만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요, 그 기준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었다. 이와 같은 내용이 이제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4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같은 내용이 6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우리는 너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이 기준을 잃어버리면 목회자나 선교사나 주의 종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성도들에게 휘둘립니다. 그러므로 성도를 대할 때에 또한 차별적으로 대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니 되거든요. 높은 고관들과 시간을 보내려고 하지만 정작 삶이 곤고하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과는 함께하려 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겠지요. 사도 바울은 오늘 이 시대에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수고해야 할 주의 종의 모습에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이 또 8절과 9절에 그려지는데요. 8절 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아멘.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개척교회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금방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될 거예요.
헌금을 해야 생계를 위한 목사님의 이 사례비가 나올 수 있을 것 아니겠어요? 그러나 그런 상황이 안 되지요. 개척교회가 그럴 수가 없지요. 그러므로 이 사도 바울과 실라가 일을 하면서 텐트를 짓고 팔면서 자신의 생계에 필요한 것을 만들면서 복음을 전했던 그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지에서 교회 개척은 뭐 다 같은 모습인데요. 이 성탄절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성탄절이 다가오면 이 선교사의 마음이 가난해져요. 그런가 하면 선교지에 무슨 성탄절 분위기가 있습니까? 그래도 이 한국에는 있잖아요. 성탄절이 다가오면 나누려고 하고 도우려고 하고, 선교지에는 아직 감도 없어요. 그러는 가운데 제자 훈련을 하고 교회 개척을 하게 되니 열심히 전도를 하고 교회를 부흥시키려 하지만 성도들이 몇 명 안 되잖아요. 헌금은 제대로 합니까? 이와 같은 모습 가운데서 선교사의 마음이 가난해진다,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 산돌중앙교회가 성탄절이면은 상여금을 보내줬어요. 100만 원씩 보내주셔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 형제들에게 나눠주고, 성탄절인데 닭이라도 사다가 같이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져라, 그와 같은 모습으로 보냈으니 또 참 감사했지요. 그런데 한국에 들어와서 목회를 하니까 많이 다르잖아요. 추석에도 그렇고 성탄절에도 그렇고, 아이 가져오지 말라고, 저보다 더 어려운 자들 도우면 더 좋겠다고, 예수님도 소자를 위하여 도와야 복이 임한다 그랬는데 제가 소자는 아니잖아요. 그랬더니 집으로 바로 그냥 직송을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그래서 또 그것을 받아가지고 돌려주기도 어려우니까 어려운 목회자들이나 또 우리 제가 아는 성도님들과 나누고 그랬는데요. 그런데 어제도 아내와 그런 대화를 나눴어요. 작년에 100만 원을 그 네팔 선교지 신학교로 보내서 그 신학교 교수라기 좀 성탄절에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 선물로 보낸 거죠. 그랬더니 작년의 상황을 그렇게 기억을 잘 해가지고 어제 메시지가 왔어요. 작년에도 보내주셨는데 올해도 보내주시면 우리 신학교 <laughs> 교수들과 함께 성탄절을 즐겁게 잘 보낼 수 있겠다고 그렇게 메시지가 와가지고 제 아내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냐? 보내지 뭘 어떻게 해. <laughs> 그래서 같이 보내기로 그렇게 결심을 하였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내가 도울 수 있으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도울 수 있으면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도울 수 있으니까 감사하라 그 말이에요. 그 마음 있어서 돕는 자도 있겠으나 그 마음을 주님이 주신 것이니 도울 수 있는 마음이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그것이 실행으로 나타날 때 정말 세상이 알지도 주지도 못하는 그 감사와 기쁨을, 행복을 주는 자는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한남로의 한 목사님은 2주 전인가 3주 전에 만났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제가 지난달부터 사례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행복에 겨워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아니 개척을 한 지 꽤 오래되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그전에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랬더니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 목공의 기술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업체가 이 교회 리모델링 할 때마다 자기를 불러준대요. 그래서 리모델링 할 때 가서 자기가 일을 하고 거기에서 버는 수입을 가지고 생계를 하고, 교회가 개척이 되었는데 몇 년이 지나는 동안 성장이 잘 되지 않으니 지금 한국 교회가 참 힘들어요. 그러면서도 주의 종의 사명을 가지고 있으니 복음은 증거하는데 먹고 살아야 할 생계가 어려우니 직접 그렇게 몸으로 수고하고 뛰면서 그렇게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볼 때 제가 참 많이 겸손해졌어요. 그렇구나. 그러면서 부끄럽기도 했어요. 그래서 때를 따라 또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함께 나누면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함께 같은 중부 시찰에서 섬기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지요. 일을 하면서 생계 필요한 것을 얻어가면서 그러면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여 세워지게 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인생으로 살아가는 이 사도 바울, 왜 그렇게 살아가는가? 오늘 해주신 말씀 그대로지요. 복음을 전하고 어찌하든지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들어감으로 인하여 그것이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되는 것이 사명을 받은 주의 종의 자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 11절 12절 말씀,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하는 일에 자신이 쓰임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그 사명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고 목회를 하고 선교를 하는 이 선교사, 목회자, 신학자, 순교자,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 교회가 정말 그와 같은 모습으로 다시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주의 종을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하며 또 존경하고 존중하고, 그런가 하면은 주의 종은 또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어찌하든지 빛으로 나와 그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서가기 위하여 그들 또한 끌어안고 기도하는 이 목회자의 눈물, 이와 같은 모습이실 때 한국교회가 다시금 사랑으로 회복이 되어지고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와 같은 우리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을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있는 교회, 그리고 주의 성도들을 눈물로 끌어안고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있는 한국교회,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